얘는 이제 어떻게 save 할까요? 이렇게 딱 하는데 얘는 spotlight를 따로 save를 하셔야 돼요. Save spotlight라고 있는데 우리가 spotlight를 사용하고 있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 file save를 해준다 그래도 file save는 딱 요 안에 있는 것만 save를 하는 거예요. 이 spotlight는 separate하게 이제 움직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냥 다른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지저분한 거예요. 너무 막 이거 ZBrush가. 요거 그냥 똑같이 하나에 다 몰아 넣어주면 좋은데 그걸 왜 안, 약간 많이 쓰는 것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이런 식으로 우리가 되어 있어요. 그래서 pinch brush 같은 거나 아니면은 뭐 약간 이런 걸로 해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작업을 해줄 수가 있게 되는 거죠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DPI 눌러가지고 약간 DPI 눌러가지고 pinch brush 해가지고 여기 쑥쑥쑥쑥 잡아주고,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뭐야 flatten 같은 거 쓰셔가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작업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도 만약에 가운데 뭔가 하나가 있으면 좋겠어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하세요. 여기 마스크 딱 한 다음에 마스크 reverse 하신 다음에 얘는 좀 마야에서 rough하게 빨리 작업해서 가져다 사용하는 게 좋겠네요 라고 물어보셨는데, 그건 그러니까 약간 때에 따라 다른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아까 우리 얘기했던 것처럼 막 이런 거다. 이런 건 마야에서 만들기 얼마나 쉬워요. 빠르고, 그죠? 마야에서 그냥 실린더 뽑은 다음에 안에 있는 거 잡아서 착착착착 그냥 뭐야 그래 insert edge loop 해가지고 넣어주고 빼주고 약간 이렇게 하면 되는 거니까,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